엄청 빨리 나온 것 같아요.
엄청 빨리 나온 거.
그렇죠?
네.
아기를 낳으러 가는 길. 임다희 씨? 임다희 씨? 지금 어디 가세요?
애기 낳으러 가요.
애기 잘 낳을 수 있어요?
몰라, 무서워.
무서워? 내가 날 때 옆에서 웃겨줄까?
옆에서?
어. <laughs>
웃을 수 있을까? 한번 해봐.
해봐?
응.
화낼 거야?
안 돼.
화 안 내?
응.
알겠어. 임다희 씨?
네?
화이팅! 출발.
출발. 지금은 차 아닙니다. 아, 고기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. 여보는 소감이 어때?
나?
응.
모르겠어.
<laughs> 왜 모르겠어. 아, 너무 빨리 하는 것 같아. 7시 반부터라니.
예정일에 왔으면 안 좋아. 임다희 씨? 임다희 씨?
뭔가? 네?
괜찮으세요?
네, 괜찮아요. 그 내진을 했어요. 첫 내진. 근데 1cm 열렸대.
어?
자궁문이 1cm 열렸대.
아팠어?
아니, 주사를 여기 한 군데 잘못 놔가지고.
임다희 씨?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짐보는 중이야? 유연하죠? 저 아직 유연해요?
지금 촉진제 맞고 운동법을 배웠어요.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.
이거 생각보다 다리를 많이 찢어야 되는데. 이거 다리를 쫙 찢어주세요, 여러분들. 따라해보세요.
아직까지 여유로운 모습입니다.
아프지가 않으니까요.
지금 분만실에 있다가 다른 응급 산모가 생겨서 병실로 올라왔어요.
그렇습니다.
임다희 씨? <laughs>
이거 동백이야, 동백이.
<laughs> 임다희 씨? 혹시 유도분만 인터뷰 가능하실까요? 좀 조심스럽긴 한데.
너무. 네, 해보세요.
가능하세요?
네.
동의하시는 건가요?
네. 야, 동백이 우리 못 본 거야, 딱. 그치?
그러면 인터뷰 좀 진행할게요.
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금 유도분만 중이시라고 하시는데, 혹시 지금 심경이 어떠신지 여쭤봐도 될까요?
네. 지금 너무 진척이 느리고요. 아프지가 않고요. 그리고 이거 지금 3시간 맞았는데도 아직 요만큼밖에 안 맞았어. 그래서 별로 안 아픈가 봐. 아직은 괜찮아요. 근데 이따 아프겠죠?
지금 되게 요염하게 진부를 타고 계시는데, 왜 그렇게 하고 계신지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응. 이렇게 하면은 자궁 경부가 부드러워져서 아기가 잘 나올 수 있대요. 알겠죠?
네.
임산부 여러분들도 이걸 많이 하세요.
<laughs> 좋은 꿀팁 대방출인가요?
네, 저는 안 했거든요, 그동안. 저는 맛집 탐방이 취미랍니다.
아무튼 오늘 순산하시길 바랄게요.
네.
파이팅!
네, 감사합니다.
다음날 아침 7시 24분입니다. 지금 찍을 상황이 아니라고 합니다. 다희가 너무 힘들다고 해서 촬영은 안 하기로 했습니다.
너무 아파.
무통주사를 맞고 지금 정신이 돌아왔습니다. 이제 자기를 찍어달라고 합니다. 임다희씨?
네.
괜찮으세요?
지금 또 맞으니까 괜찮은데 그 전에 죽을 것 같아. 너무 아파. 제왕절개 하고 싶어요. 솔직한 마음.
아까부터 제왕절개하고 싶다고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
선생님이 나 잘 참는다 했는데 저 잘 못 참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
임다희 씨는 할 수 있어요.
아니요. 못하는 스타일인데요.
응?
못하는 스타일인데요.
임다희 씨 못하는 스타일이에요?
네.
실망이네요.
아, 네. 너무 추운 느낌이 나.
무통주사 맞아서 일시적으로 너무 추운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. 아파서 못 찍겠다고 합니다. 저는 옆에서 계속 입술에 이걸 발라주고 있습니다. 지금 모든 과정이 다 끝나고 10시 26분이 됐습니다.
<laughs> 임다희 씨 고생 많으셨어요?
네.
진통 9시 5분에 시작해서 아기 9시 41분에 36분 만에 낳으셨는데요.
아니요.
소감이 어떠세요?
전 정말 아까 죽을 뻔했어요. 절대 이제 안 나올 거예요. 이제는 아기 안 나오겠어.
이렇게 말씀하시고 한 1, 2년 내에 오시긴 하시더라고요.
엄청 빨리 나온 것 같아요.
엄청 빨리 나온 거.
그렇죠?
네.
근데 여보 왜 안 울어?
어?
왜 안 울어?
울어야 돼?
어. 진짜 귀엽게 생겼다, 그치?
생겼지.
애기가 어떻게 이렇게 조그만해.
아니, 콧대가 있는데?
어머, 이거네.
콧대가 있지 않아? 아, 귀여워. 거시기가 너무 아파. 이거 안 써.